아빠 여기 있네. 아이고 좋아요. 아이고 좋아요. 아빠 손 이렇게 잡으니까 좋아요. 아빠 손 자꾸 흔들고 있어, 우리 어머니가. 그렇죠, 그렇죠. 아, 좋다고. 아, 좋다고. 아이고 좋다고. 아우, 아빠 손 꽉 잡고 안 놔줄 거예요. 아, 예뻐요, 우리 어머니. 아, 예뻐요. <laughs> 어이구 좋다고. 어우, 아빠 손 잡고 안 놔줘요. 자, 아빠 조금만 놔줄까? 조금 딱 놨네. 여기 손 어떨까, 우리 어머니? 아빠 여기 손가락도 잡을까? 여기도 잡았네? 여기도 잡았네? 아이고, 심각해졌어요? 뭐야, 좋아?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좋다고. 아빠 여기 손도 잡으니까 좋다고. 아이고, 좋다고. 신났어? 어? 아빠 여기 있지? 아, 신났어? 아빠 여기 있지? 오, 신났어? 응? 그랬죠? 어? <laughs> 좋다고. 아, 좋다고. 아빠 여기 있지? 아이고, 그랬어. 우리 어머니. 민영이 아빠 사랑해? 응? 어? <laughs> 어이구, 엄지 또 엄지척 했어, 엄지척. 아, 그러셔. 응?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응?